TV는사랑을 싣고에서 사진작가 조선희가 배우 송혜교와 한때 사이가 좋지 않았다고 밝혔다. 삼십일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TV는사랑을 싣고에서는 사진작가 조선희가 출연해 배우 송혜교와의 일화를 공개했다. 이날 방송에서 조선희는 제일 오래된 친구는 배우 정재고요. 혜교랑은 처음에 사이가 안 좋았죠. 한 이십칠 년 됐죠. 혜교가 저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라고 말했다. 이어 그때 혜교가 스무 살이었는데 젖살이 있잖아요. 제가 너 손목에 젖살 좀 가려야겠다고 했거든요 라며 송혜교가 자신의 싫어하게 된 이유를 밝혔다. 한편 조선희는 고등학교 친구였는데 고등학교 졸업하고 같이 술을 먹다가 제가 거친 말을 무심코 해버렸다. 그 뒤로 연락이 끊겼다며 스튜디오 오픈 당시 가장 먼저 자신을 찾아와준 절친한 친구를 찾아 나섰다.